야, 우리 술만 먹지 말고 여행도 좀 가자.
어디?
간다 간다. 어디를 간다?
죽기 전에 가봐야 할 국내 여행.
우리는
간다! 자, 에피소드 5요, 에피소드 5.
안녕하세요. 인사 좀 하고 합시다.
<laughs> 열민.
저는 몸빼입니다.
아, 자꾸 그냥 인사를 까먹어.
너무 급해.
아, 갈 데가 많잖아. <laughs> 사실 뭐, 열심히 댕기니까 너무 즐거운데. 자, 이번에 아직 경주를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, 우리가. 자, 네.
경주 많아요.
이번 편에 이제 또 경주 어디 어디 갔다 왔는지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!
고! 네가 운전한다고 고생했어.
이 종 치는데 돈 줘야 됩니다. 1,000원.
<laughs>
1,000원인가? 1995년도에 유네스코에 지정 등재가 됐다고 하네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불국사와 같이.
아.
야, 길이 이랬었나? 난 전혀 기억이 안 났다. 어?
아까 입구에서 600m라고 돼 있었거든.
이게 산책로가 되게 좋다, 야. 추락길이. 까불다가, 씨. 여기 석굴암 올라가는 길이구나, 이게.
아, 우리가 평일이었잖아, 이때가.
평일이었죠.
응, 응. 근데도 이게 사람이 이 정도로 경주가 아마 주말이라든가 그런 뭐 좀 휴가철 되면 어마어마하게 사람 많을 것 같아. 어. 진짜 과거에 이렇게 계단으로도 다시 잘 정리돼 있지 않을 텐데. 여기가 내부 촬영이 안 됐어.
못 찍었어요.
응.
너무 아쉬워.
다르다.
틀리네. 느낌이 계속 이게 저 돌상을 이게 보게 되네. 웅장해. 웅장하고.
오, 다르다.
야, 진짜 멋지다.
어릴 때는 왜 그렇게 안 보였을까?
이 대칭부터 해가지고.
그냥 나는 진짜 다른 거 없었다. 그냥 저 문을 딱 들어서면서 그냥 딱 보는 순간 그냥 다른 세상에 와 있는 줄 알았다니까. 그런 느낌을 딱 받았다니까. 이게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. 여기는 뭐 저 경주에 온다면 여기 꼭 와야지.
자, 이제 다 갔다. 불국사로 가자.
불국사.
여기서 제일 가까운 게 불국사거든?
불국사. 그리고 그 다음에 불국사도 꼭 가야 되고. 거리도 진짜 가까우니까.
가까워요. 응.
가볼까?
가자.
이건 유네스코 몇 년도에? 이것도 같은, 똑같은 95년?
95년대. 등재돼. 예. 맞다고, 보지 말라고, 맞다고.
<laughs> 나는 책 좀 보자. 니 혼자 보면 책 보면서 얘기하면서, 씨, 지 혼자 아는 척도 하고 말이야.
보지 말라고. <laughs> 95년대 왔습니다.
<laughs>
천왕문.
이 건물 그 자체로도 좋았다, 사실.
물도 시원하니, 그죠? 맛있습니다.
진짜. 진짜 맛있었어.
그냥 뭘 맛있다, 그냥. 물이 물이지, 뭐, 씨. 생수 더 맛있다. <laughs> 맛있어?
시원하다, 확실히.
시원하게 시원하네.
응.
맛은 난 모르겠다.
맛은 모르겠다. 뭐 물이 뭐 맛이 있겠나, 마. 신선한 물이겠지, 뭐. <laughs>
위에서 내려온 물. 석가탑이 다 붙어지. 불국사 다보타. 저기 가보자.
그러니까 우리가 도시에서 거대한 진짜 뭐 아예 아파트 같은 거대한 건물에서 살고 있으니까 뭐 거대하다 뭐 이런 느낌은 덜 받는 것 같긴 한데, 만약에 예전 과거로 생각했다면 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절이라고 생각되겠노.
담배를 되게 조심해라. 엄청나지. 이거 방금 되지.
아까 스님 설명하실 때 스님께서 계시라는 걸 하면서. 밥 먹으라 좀 말이 없네.
식곤증.
그 다음에 이제 반대가 신라역사과학관, 안에 내부 촬영이 안 되게 돼 있어.
내부 촬영도 안 되고 입장료를 내고 들어갔는데 안에 뭐 석굴암 설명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설명한 뭐 이런 게 있는데 굳이 꼭
그게 있지만 결국 그게 국립박물관에 다 있는데,
국립박물관에 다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.
다 있고 해서 사실 여기는 굳이 안 가봐도 되지 않을까. 여기가 이제 구정동 방형문.
여기는 구정동 방향분.
<laughs> 여기도 사실 책에서 얘기 안 해줬다면 정말 지나칠 수밖에 없는 곳이야.
그냥 누구의 무덤인지 모른단다 이게야.
아, 그래? 왕릉으로는 추정된다는데.
근데 책에서는 사각 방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름 좀 독특하다 이렇게 했는데 이름도 성도 없는 뭐 무덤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.
여기 어디죠? 이 괘릉인 거라. 원성왕의 무덤이란다. 우리가 여기 주차장에서 이렇게 쭉 2번, 1번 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
응.
반려견도 데려올 수 있단다, 이렇게.
야, 오늘 우리가 갔을 때도 여기 저쪽 옆에 막 사람들이 피크닉 하고 있고 되게 되게 편안한 곳이었어. 응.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제 여기 이게 눈에 딱 보이기 시작하는데 와.
뭐 생뚱맞게 큰 무덤이 저기 있는 거예요.
어.
이게 원성왕 릉이.
응.
근데 더 멋있는 게 뭐냐면 그 옆에 이 무사들이 이제 이 탑들이 주먹을 딱 쥐고 있잖아요, 봐봐.
무사와, 응.
그지?
뭔가 공간이 주는 뭔가의 그 힘이 있었어. 여기서 꼭 경주에 온다면 꼭 들려볼 만해. 응. 이렇게 이제 괘릉까지 갔다 왔잖아.
예, 5군데 갔다 왔죠?
그러네. 그러면 23군데를 갔네, 이제?
첨성대, 불국사,
<laughs> 아니, 첨성대는 왜 갑자기 나오노?
아, 첨성대 아니고 저기, 석굴암, 석굴암.
석굴암, 불국사, 그리고
그렇지. 신라역사박물관,
신라역사박물관, 그리고 이름 없는 무덤,
구정리 방향분, 그 다음에 괘릉.
그리고 괘릉. 이렇게 5군데를 갔는데, 사실 석굴암, 불국사, 이거는 평가할 이유도 없고,
아, 이건 무조건 가봐야 되고,
이거는 뭐 우리가 평가할 수준이 아니고, 근데 시간이 된다면 나는 괘릉, 꼭 가봤으면 좋겠어.
네. 괘릉은 꼭 가봐야 되고, 신라역사박물관은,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안 가도 됩니다.
꼭 찾아서 가보시라고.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거기에 있는 거 국립박물관에 다 있어.
다 있어요.
근데 괘릉은 꼭 갔으면 좋겠어.
괘릉은 멋있어.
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 5군데 또 갔으니까 23군데를 이제 간 거네.
세 군데? 알겠습니다.
큼직하게 적어라. 자, 23곳. 오케이. 오케이. 천안곳 준 23곳. 나름 열심히 댕기긴 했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열심히 계속 달릴 거니까 다음 에피소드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열심히 다녔습니다. 예. 자, 우리는 간다, 간다. 어디를 간다?
죽기 전에 가봐야 할 국내 여행.
우리는 간다!